혼자서 무장간첩을 소탕한 육군 전설의 일병. 1980년 3월 23일 새벽 2시 50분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 구산동 한강 하구. 이곳은 육군 9사단 백마부대 경계지역입니다. 당시 경계근무를 서고 있던 황중해일병과 김범규 이병. 초소에서 100m 떨어진 곳에서 스노클링 장비를 착용하고 가까이 다가오는 3명의 괴한을 발견하게 됩니다. 무장공비임을 직감한 황일병. 범규야, 공비 서이다. 김범규 이병은 거리가 너무 가깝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일병 황중해는 범규야, 소대본부로 뛰어가서 알려라 빨리. 김범규 이병은 황중해 일병에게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전속력으로 소대본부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무장공비. 무장공비 3명은 사주를 경계하며 초소 30m까지 전진하게 되고 3시 15분경 황일병은 숨을 가다듬고 M16 조종간을 단발에 맞추고 조준사격을 개시. 첫 발에 선두로 진입하던 공작원의 가슴을 그대로 관통해 즉사. 두 번째 뒤따르던 공작원의 목을 관통해 즉사시켰습니다. 마지막 공작원과 벌어진 총격전. 마지막 공비는 도주하려던 찰나 김이병이 초소로 복귀하고 이어 5분 대기조와 소대병력 20여 명이 합세해 사살. 그렇게 무장공비 3명은 그 자리에서 사살하게 됩니다. 이 전투로 우리 군은 소총과 잠수복 등 47종 총 465점을 노획했는데 황일병의 빠른 판단이 없었다면 우리 군의 피해가 크거나 혹은 놓쳐서 서울로 들어갔다면 엄청난 테러가 일어날 수 있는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어두운 상황 속에서 적을 먼저 발견하고 정확하게 조준 사격할 수 있었던 이유는 황중해일병은 경북 영천의 산골 출신인데 양쪽 시력이 2.0, 불빛이 없는 어둠에 익숙했고 특등 사수였던 황일병의 M16 조준 사격은 달빛이 없는 무혈광 상태에서도 빗나가지 않는 엄청난 사격수를 지녔다고 전설로 내려집니다. 당시 우리 군은 황일병과 김이병의 노고를 치하해 황일병에게는 충무무공훈장과 참모총장 표창, 국가유공자 표창, 그리고 6개월의 사단장 휴가와 6개월의 연대장 휴가를 주었으며 헬기로 고향 경북 영천까지 휴가를 데려다 주었으며 카퍼레이드를 진행시켜주고 포상금 1,700만원을 즉시 수령. 1980년의 물가는 7급 공무원 기준 평균 월급이 24만원이며 짜장면은 500원, 육군 병장의 월급은 3,900원이며 강남 아파트가 1,900만원 정도의 매매가 가능할 때입니다.
김범규 이병 또한 충무무공훈장과 참모총장 표창, 국가유공자 표창, 6개월 사단장 휴가 및 6개월 연대장 휴가, 그리고 헬기로 고향 성남까지 복귀하며 카퍼레이드를 진행, 똑같이 1,700만 원을 포상했습니다. 1980년 당시 의무복무는 33개월, 그중 1년을 휴가로 보낸 김범규 이병은 이후 만기 전역하게 되고, 황중해일병은 군에 남아 부사관으로 복무, 2012년 상사로 전역하게 됩니다. 2002년 9사단은 황중해일병이 무장공비를 소탕했던 소초의 이름을 황중해 소초로 명명하며 그의 공적을 기렸습니다. 이것은 육군 최초 부사관 이름을 붙인 사례로 9사단은 매년 3월 23일 3.23 완전작전이라 이름을 붙이며 결의를 다지고 있습니다. 적을 발견하고 즉각 조치해 아군에 아무런 피해 없이 무장공비를 사살한 전설의 일병, 황중해일병. 발견하는 즉시 도발하는 즉시 쏠까요 묻지 않고 적을 사살한 그의 공로와 그의 눈빛을 보니 과거보다 강해진 우리 군이라고 하지만 과연 장비의 현대화만이 전쟁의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지금의 우리 군은 묻지도 않고 혹은 적을 발견하고 즉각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군인을 만들어내고 혹은 그렇게 명령하고 있을까요? 북한은 언제든 대화할 수 있지만 또한 언제든 도발한다면 그 즉시 대응하는 것이 우리 군의 역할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국방부는 통일부가 아닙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